제가 이런 데 처음 나와가지고 어제 시장 방송하고 윤, 음, 아이, 부, 부, 부끄럽다.
윤형빈.
윤형빈님이 제 시장 방송 보고 각설이 그거 매력 있어서 그, 그 소개, 그 뭐지, 섭외한 줄 알았는데 아니대요. 보니까 난 할 사람 없어갖고 내 불렀네. 나는 그, 나는 그래갖고 오늘 아침에 시장 방송도 다 던져놓고 왔는데 아, 일단 할 거 할게요. 일단 할 거 하겠습니다.
사투리 너무 잘하시네.
귀여워, 귀여워.
네.
아, 잠시 이거 그거 그건데 품바 타임인데.
오, 근데 막 이거 하려고 설마 부산에서 올라오셨어요?
와, 뭐야?
오.
오.
오, 진짜 웃긴다.
긴장 많이 하고 있는데 박수 한 번만 더.
삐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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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꾸.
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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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큐 노래 큐 노래 큐 노래 큐. 여보세요, 노래 큐 노래 큐 노래 큐 노래
노래 큐.
노래 큐.
노래 큐, 노래 큐.
노래 큐 큐 큐 큐 큐 큐.
노래 큐어. 노래 큐래요.
아, 빨리 부끄러우니까 빨리 하고 나가면 돼요. <laughs> 아, 이런 거 부끄럽다.
아, 아, 너무 귀엽다.
아, 파이팅!
예, 고.
파이팅!
아, 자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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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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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, 사장님 사장님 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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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를래요.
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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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했어요?
어.
아, 아, 노래 노래.
야, 어, 좋아요. 노래 부른대요.
노래 부를래요.
너무 귀엽다.
아, <laughs> 귀엽게 봐서 감사합니다. <laughs> 저는 제가 사투리 때문에 사람들이 제가 보는 거라 가지고 아,
와, 플립으로 가사를.
프리미엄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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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, 죄송해요. 제가 제 유튜버를 유튜브에 프리미엄이 아니라 가지고 <laughs> 프리미엄 써갖고 계속 욕 먹었는데 그냥 잠시만. 아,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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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게요.
아니, 천천히 하세요.
아, 괜찮아요, 괜찮아요, 괜찮아요.
천천히 하세요. 예.
근데 연기하는 것 같아.
어, 이거, 이거 뭐야? 아! 아!
어!
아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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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.
와! 야!
우리는 남이가 사랑이 떠나버린 남이가. 아니, 웃지 말라, 웃지 말아요. 우리는 남이가 사랑이 울어버린 남이가. 우리는 웃지 말지. 엄마야, 나도. 우리는 남이가 사랑이 울어버린 남이가. 우리는 남이가 다시는 볼 수 없는 남이가. 떠나는 사람아, 이대로 맘이 드는 사람아, 가슴이 아파 눈물이 나와. 떠나는 사람아, 이대로 남이 되는 사람아, 우리 사랑이 거기처럼 사라지네. 마이크 떨어져서 완료 완료 완료. 다시 볼 수 없는가, 사랑할 수 없는가. 이제 나 이거 저렇게 돌아서네. 다시 볼 수 없는가, 사랑할 수 없는가. 우리 이제 나이가 뜨겁게 돌아와도 우리 남이가.
자, 삐꿍!
오, 뭐야? 삐!
삐꿍! 와! 펜청한 별이!
삐꾸.
와! 와, 대박, 대박!
아.
와.
야 이게
와, 이건 조금.
예, 예, 예.
<laughs> 야, 이거 아유
야.
자, 김성한 씨는 누군가요?
좀 민, 민망하네요. 예.
잠깐만, 여기, 잠깐, 우리 쪽 이름이 다 틀렸잖아요.
김성한 씨가 누군가요?
김성환이 누구예요?
김성원, 김성원, 창스 아니고
찰, 찰스는 누구야? 찰스는?
아이고 피디님.
김성원. 예, 김성원, 창스.
아이고. 자, 하나만 얘기하겠습니다.
잘하네.
아, 김성원.
아, 아까 그 우리 하두링님이 김성환이라고 썼습니다.
네. 아이고 아이고.
김성월입니다.
와.
김성월.
저도 가두리인 줄 알았어요.
네.
찰스. 아, 우리 가두리님.
와.
이
이야.
일 위.
결과가 이렇게 이거를 이렇게 또
예.
와, 삐꿍. 와.
와,
근데 삐꿍이 너무 매력 덩어리긴
삐꾸.
맞아요.
했어요.
네.
예, 삐꿍이.
진짜 예쁘더라고.
저런 분들은 못 이겨요.
비제이들이
예, 삐꿍이 일 위.
와, 감사합니다.
그리고 우리 광기남님이
이 위.
이 위.
이 위를 했고요.
예.
삼 위가 삼 위가 누굽니까?
아까 우리 별이.
별이님, 예, 펜싱한 별이님.
별이님. 아.
삼 등까지.
아, 별이님이 삼 등은 조금 예. 똑같은 적 있지 않았나.